로컬 현장의 사람과 사례를 다루는 채널 더 로컬입니다. 저는 진행자 엄돌입니다. 오늘은 협동조합 활동가이신 윤모린님을 모셨습니다. 윤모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윤모린입니다.
네, 윤모린님, 본인이 협동조합 활동가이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오늘 호칭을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윤모린님, 모린님, 별도의 닉네임이 있습니까?
뭐 닉네임은 없고요. 그냥 편하신 대로 불러주십시오.
모린님 어때요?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 모린님을 모시고 협동조합이란 무엇인가를 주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린님은 오늘 말고 다음에 한 번 더 출연을 하십니다. 오늘은 협동조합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가지고 진행을 할 것이고요. 다음에는 협동조합은 실제로 어떻게 운영이 되는가를 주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전문 채널이 아니에요.
네.
본 채널을 시청하는 시청자분들이 쉽게 협동조합을 이해할 수 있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요점과 급소를 짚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쉽게 말씀드릴게요.
네, 쉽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린님, 본인 소개를 간단히 먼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천일 년에 대학원 석사 마치고 뉴욕에 사랑하는 남편 따라서 <laughs> 가서 한 십 년 살다가 네, 거기에서 어, 이천팔 년 세계 경제 위기를 목도하고 사회적 경제를 알게 됐죠. 이천십 년에 귀국해서 준비하고 사회적 경제 공부하다가 이천십이 년에 협동조합 기본법 시행되면서 인쿱 영어교육 협동조합 만들어서 이사장으로 있다가 지금은 협동조합 지원하는 기관에서 일하고 있고요. 대학원에서 강의도 하고 있고 시민 특강도 하고 있습니다. 뭐 협동조합 활동가로 살고 있습니다.
대학원에서 강의를 하시면 학위가 없어도 강의가 가능합니까?
사회적 경제학 박사입니다.
아, 박사시군요.
네,
그러면 활동가라기보다는 연구자로 불리시는 게 맞지 않을까요?
연구를 안 해서.
<laughs> 네, 대학원 강의를 듣는 수강생 여러분, 윤모린 박사님께서 연구를 안 하신답니다. 강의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활동가한테도 배울 게 많을 테니까요. 어, 본격적으로 주제에 들어가겠습니다. 협동조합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사업체이자 결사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협동조합이 상품이나 뭐 서비스를 만들고 생산하면서 조합원들의 권익을 좀 향상시키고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조직이다, 이렇게 간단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협동조합이 사업체이자 결사체라 그러면 다른 회사들도 사업체이자 결사체 아닌가요?
질문이 어떤 목적성을 가지고 공격하시는 건 아니죠?
아, 아닙니다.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네. 보다 사람 중심의 그리고 노동 중심의 그리고 조합원들의 이 권익을 위한 결사가 어떤 다른 조직보다 강한 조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구성원들의 결합도가 굉장히 높은 조직이다.
그렇죠.
지역사회에 공헌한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그 협동조합에서 만드는 제품이나 서비스 자체가 어, 보다 사회적 가치를 위한, 그리고 지역의 뭐 소외계층이라든가 어려운 곳에 권익을 그리고 공헌을 위해서 만드는 조직이기 때문에 지역 공헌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지역공헌을 안 하면 협동조합을 할 수 없는 겁니까?
어, 할 수 없는 건 아니죠. 기본적으로 조합원들의 권익이 우선되니까요. 그런데 협동조합 기본법에 따르면 협동조합이 꼭 해야 할 필수 사업에 지역 공헌 사업이 포함되어 있, 있습니다.
아, 협동조합 기본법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군요.
네.
실제로 그걸 안 한다고 해서 협동조합이 취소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기본법에 들어가 있네.
예.
네, 일종의 규범적으로 약간 지켜야 되는 뭐 그런 거고, 협동조합은 여하튼 조합원의 권익을 보호하는 게 본질적인 목적이다.
네네.
이렇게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은 협동조합과 관련해서 다른 법인격인 단체들하고 굉장히 많이 헷갈려요.
음.
협동조합 전문가시니까 협동조합과 다른 조직 간의 정의, 차이, 차이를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주식회사, 사회적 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비영리 민간단체, 사단법인, 재단법인, 마을기업 등등등 다양한 법인격을 갖고 있는 유형의 조직들이 있는 것 같아요. 협동조합과 이들 조직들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을 드립니다.
예, 간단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비영리 민간단체는 법인이 아니죠. 단체로 끝나니까 단체고요. 이제 법인은 주식회사도 있고 재단법인, 뭐 사단법인, 협동조합도 있는데요. 어, 재단법인은 재산을 어, 중심으로 만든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진 조직이고, 사단법인은 사람을 중심으로 특별한 목적을 가진 조직이라면, 협동조합은 우리나라에 아홉 개 법이 있어요. 그래서 개별법 여덟 개 협동조합이 있고 오늘 얘기하는 협동조합 기본법이 있는데, 이 기본법 협동조합은 법인이고요.
음,
어, 단체가 아닙니다. 많이들 헷갈려요 하시는데, 협동조합 기본법 안에 일반 협동조합하고 사회적 협동조합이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게 협동조합은 뭐고 사회적 기업은 뭐고 마을기업은 뭐냐 이건데요.
음.
협동조합은 주민등록증 같은 거예요.
주민등록증.
네, 제가 태어나서 성인이 되면 주민등록증 받잖아요.
사단법인, 재단법인도 주민등록증 같은 겁니까?
그렇죠.
아, 오케이.
사회적 기업은, 마을기업은 라이센스예요. 운전면허증 같은 거예요.
오,
운전면허증을 딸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저희가 운전면허증 딸 수 있잖아요.
음, 딸 수 있죠.
그쵸? 사회적 기업은 착한 기업이라고 정부에서 땅땅땅 인정을 해주면 라이센스를 받는 거예요.
네.
내가 협동조합이면서 사회적 기업이 될 수 있고요.
음,
마을기업은 마을의 활성화를 위한 기업이다. 행안부에서 땅땅땅 도장을 찍어주면 라이센스를 딸 수 있는 겁니다.
음, 음.
내가 성인이 돼서 주민등록증을 받으면서 운전면허증도 딸 수 있고 오토바이 면허증도 딸 수 있잖아요.
네.
협동조합이면서 재단법인이면서 사단법인이면서 주식회사면서 사회적 기업도 될 수 있고 마을기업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음. 다 될 수 있네.
그렇죠.
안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안 될 수 있는 건 조건이 안 되면 못 되는 거죠. 조건이
협동조합이면서 주식회사 할 수 있습니까?
안 되죠.
그렇,
우리가 주민등록증을 여러 개 가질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거예요. 법인 중에서는 하나를 선택하는 거고.
사단법인, 재단법인이면 협동조합일 수는 없는 겁니까?
안 된다니까요.
아, 안 된다.
주민, 주민등록증은 한 가지만.
이해를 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내가 뭐 요트 자격증도 딸 수 있고 오토바이 자격증도 딸 수 있고 뭐 운전면허증도 딸 수 있듯이 협동조합이면서 이제 마을기업도 될 수 있고 사회적 기업도 될 수 있다.
음. 음. 네, 이해가 됐습니다.
이해되셨죠? 예.
알겠습니다. 어, 귀에 쏙쏙 들어오네. 주민등록증하고 자격증, 운전면허증 요렇게 비교를 하면 기업의 형태와 유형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네.
맞죠?
네.
아, 그럼 협동조합 내에도 뭔가 유형이 있습니까?
예, 오늘은 네, 협동조합 기본법 중심으로 말씀드리는데요.
네.
이 기본법 상에는 조합원 유형에 따라서 사업자 협동조합.
사업자 협동조합.
예, 이거는 쉽게 사장님들의 협동조합이에요.
음, 음.
사업자가 있는 사람들이 같이 만나서 사업자 협동조합, 그 다음에 소비자 협동조합, 직원 협동조합, 그리고 두 개 이상이 만나면 다중이해 관계자 협동조합으로 넘어갑니다.
그 말을 어렵게 <laughs> 만들어놨어. 그러니까 사업자, 직원, 소비자
자, 직원, 소비자, 다중이해 관계자. 일반 협동조합은 이 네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하나를 선택한다.
어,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면서 사회적 목적을 위해서 만든 협동조합이기 때문에 누가 어떤 한 유형이 많으면 그 사람 입금도로 돌아가잖아요.
일반 협동조합은. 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없애기 위해서 무조건 다양한 조합원들이 만나라, 다중이해 관계자 협동조합으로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중이해자 관계자 협동조합이 되려면 사업자, 직원, 소비자 중에 두 개만 충족하면 돼요.
네. 두 개 이상이 만나야죠.
두 개 이상이 충족하면 된다.
네.
네, 사회적 협동조합은 다중이해관계자 협동조합일 수밖에 없다.
그렇죠.
네, 이렇게 이해가 되네요.
아, 정말 이해가 빨리빨리 되시네.
정리도 빠릅니다. 그러면 사회적 협동조합은 비영리라고 했잖아요.
네.
그럼 협동조합은 영리입니까? 비영리입니까?
이게 지금 우리 협동조합계에서는 이슈예요.
이슈다.
협동조합 부처가, 담당 부처가 이제 기획재정부인데, 기획재정부에서는 일반 협동조합은 영리기업, 사회적 협동조합 비영리기업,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구획화를 해놨어요.
깔끔하잖아, 이분법이.
일반 협동조합도 영리를 추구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 공헌이라든가 좋은 일을 하는 그런 본연의 정체성이 있기 때문에 협동조합 운동을 하는 혹은 활동가들은 영리기업으로만 한정할 수 없다. 하이브리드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영리기업에 가까운 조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음. 영리 기업에 가까운 조직이다.
가, 예, 네네.
그러면 비영리이면서 협동조합일 수는 없는 건가요?
일반 협동조합?
비영, 어, 비영리는 아닙니다.
비영리.
왜냐하면 배당을 받기 때문에.
음.
네네.
아, 무조건 배당을 받아야 되는구나.
예, 예. 사회적 협동조합은 배당이 안 돼요.
법 형식으로 보면 비영리이면서 일반 협동조합일 수는 없네.
네, 그렇죠.
하지만 사회적 활동과 목적에 따라서는 영리에 가깝다 정도로 표현할 수도 있다.
그렇, 예, 그렇게 주장하고, 어, 제도 개선을 해야 된다.
활동가들은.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음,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게 법과 관련된 협동조합계 이슈일 것 같긴 하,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런 연구 논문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저도 그런 논문을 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협동조합은 인류사에서 언제 최초로 시작됐을까요?
네. 세계 최초는 천팔백 년대에 치즈 협동조합이다, 아니다, 이거다, 이렇게 좀 설왕설래가 있어요. 그런데 세계 최초는 아닌데 세계 최초로 성공한 로치데일 공정선구자 협동조합을 제일 많이 얘기해요.
음. 음. 다시 한번 읊어주십시오.
만든
제 기억이 안 납니다. 로치데일?
로치데일 공정선구자 협동조합.
선구자.
선구자. 예.
<laughs> 뭘 파는데요, 거기는?
이게, 아, 이게 우리 왜 중학교 때 자본주의의 발달이 되는 혁명이 있잖아요.
음. 네.
그게 뭐예요?
산업혁명?
그렇지, 역시.
네네네.
그 산업혁명, <laughs>
<laughs> 네. 제가 지금 산업혁명을 말했다고 역시라고 하는. 아, 네.
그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어, 많은 공장들이 생기잖아요.
음.
이 공장들이 생기면서 노동자들이 열 몇 시간씩 일을 하고 이제 맛있는 거를 사 먹어야 되는데 공장 앞에 상점들이 다 장난을 쳐요.
음. 네.
어떻게 장난을 치냐면 주 먹거리가 밀가루잖아요.
네.
근데 밀가루에다 횟가루를 넣고 양을 부풀리고, 그리고 치즈 같은 것도 짠 치즈를 막 비싸게 팔고, 왜냐하면 다 그렇게 장난을 쳐도 노동자들이 다 사 먹으니까.
음. 음. 네.
그래서 이 노동자들이 어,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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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지 못해서 스스로 십시일반에서 스물여덟 명이 돈을 모아가지고 협동조합을 만드는데 상점인 거죠. 먹거리 상점.
음.
이게 대박이 납니다.
나.
아, 천팔백사십사 년에 세계 최초로 성공한 로치데일 공정선구자 협동조합을 많이들 얘기해요.
음. 치즈 파는 가게네. 아, 먹거리 파는 가게들, 어, 노동자들이 스스로 모여가지고, 네, 자조적으로 만든 협동조합이네요.
먹거리 파는 가게. 네. 그렇죠. 그렇, 그렇죠.
그게 최초로 성공한 협동조합이다.
최초로 성공한.
최초 협동조합은 좀 설왕설래, 기원이 어딘지 정확하지 않다, 이 말씀이고, 그럼 우리나라는 얼마나 됐어요?
네네. 네.
이천십 년에 협동조합 기본법이 만들어졌으면 그 전에도 있었을 것 같은데 우리나라 협동조합은 언제가 기원입니까?
네. 네. 우리는 문헌상으로는 자발적으로 만든 최초의 협동조합은 천구백이십 년대 경성소비조합 그리고 목포소비조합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백 년의 역사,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 같아요.
음. 아까 로치데일하고 별 차이가 안 나네.
천팔백사십사 년과 천구백이십 년인데 차이가 뭐냐면 유럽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 년부터 이렇게 자연스럽게 계속 발전해 왔어요.
아, 천팔백. 음. 네. 음.
근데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일제 강점기 때 우리 만든 민간의 협동조합을 다 싹을 죽여요.
음. 음. 음.
어, 광복의 해방의 조직이다 이래서
음. 음. 그러니까 아예 일제가 자본주의 맹아가 아니라니까.
이 협동조합 맥이 끊겼다가 다시 정부 주도로 생기다가 이제서야 이제 민간의 위주의 천구백팔십 년대 이렇게 생협을 중심으로 민간이 만든 협동조합이 좀 늦게 발전되는 아픔이 있는 거죠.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하여튼 우리 민족의 내생적 자발적 발전을 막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도 꽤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다.
백 년의 역사다.
백 년의 역사다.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 좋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법인격이 있는데 협동조합을 만들면 장점이 뭐, 뭘까요? 왜 사람들은 협동조합을 만들까요? 주식회사나 개인회사로 만들면 되지. 굳이 귀찮게 협동조합을 만드는지 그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제 말이요.
<laughs> 네.
협동조합을 왜 만들어야 할까요?
협동조합 전도사는 아니구나.
아, 이게 저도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고 지원하는 조직에 있지만 절대 협동조합을 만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준비되지 않으면 만들지 마세요.
음.
절대.
음.
예, 만들어서 오히려 고통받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어, 협동조합은 정말 준비됐을 때, 그러니까 비즈니스 모델이 확실하고 정말 이걸 한번 해보겠다는 사람들이 다섯 명 이상 있을 때 이때 만드셔야 되고요.
음. 음. 음.
그래도 장점도 많은 조직이라고 생각해요. 다른 법인 같은 경우는 자본금도 많이 있어야 되고 조합원도 몇백 명 이상 있어야 되지만 기본법 협동조합은 다섯 명 이상 출자금 제한이 없어요.
돈이 하나도 없어도 됩니까?
예, 그러니까 일 원씩 다, 다섯 명 오 원으로도 협동조합 법인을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예, 아니 없다.
아, 아, 일 인이 내는 출자금의 제한이 사실상 없다.
없다.
일원만 내면 된다.
일 원 이상.
일원 이상 내면 된다.
예.
네.
근데 일 원 이상 내면 사업 안 되잖아요.
음.
법적으로는 출자금, 자본금의 제한이 없는데 어, 현실상 이제 사업이 될 수 있는 종잣돈은 만드셔서 출발을 하셔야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어떻든 장점은 명확하지 않고 단점은 좀 많아 보이기는 한데 앞으로 풀어나가 보죠. 어떻든 활동가이신 모린님조차도 사람들한테 협동조합을 섣부르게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준비가 되면 만들어라. 이런 거죠. 협동조합을 만들기 전에 사람들 간의 의기투합이 잘 되는지, 사업 아이템은 명확한지, 성과는 창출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약간은 작은 프로젝트라도 서로 한번 해보는 게 좋겠네요.
그죠?
우리 잘 될 거야. 서로 믿으면서 가자. 이것보다는 사람은 한번 같이 일을 해봐야 같이 갈 사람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거고, 협동조합 소규모로 출발할 때는 기본적으로 합이 좀 맞아야 된다.
그렇죠. 네.
대규모일 때는 아마 시스템을 움직일 거고, 어, 다섯 명, 열 명 정도 합이 잘 맞는 사람들이 한 번쯤은 서로 합이 잘 맞는지 뭔가 작은 프로젝트를 하는 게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협동조합의 가장 큰 단점은 뭘까요?
단점이 참 아프게 다가오는데요. 그 몇 년 전에 사회적 경제 이제 해외 이제 교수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네.
한국 사람들은 협동의 디엔에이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일갈을 하는데 되게 슬펐습니다.
음. 네.
예, 이게 그 협동이 잘 안 돼서 협동조합이 잘 안 되는 거는 맞겠지만 우리가 디엔에이가 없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경험이 없는 거지.
음.
이제 어릴 적부터 자꾸 경-, 경쟁 구도 속에서 살았잖아요.
네.
그죠? 이런 협동을 할 수 있는 뭐 경험이 부족했다든가.
저는 영미권보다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훨씬 협동의 역사와 경험이 풍부하다고 사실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그게 부족할까요, 정말?
기회가 오면 잘 하겠죠?
네.
네. 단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제 협동조합은 동업이기 때문에 같이 잘, 어, 협업하시고 동업하시고 하셔야 되는데 사실, 어, 많이들 한 발만 걸치고 계세요.
한 발만 거치고 있다.
어, 협동조합을 그냥 사이드 잡처럼 생각하시는 거죠.
출자금 내고 그냥 지켜본다.
네. 네, 그렇죠.
열심히 활동 안 하고.
네, 그래서 무임승차가 되게 많습니다.
저도 사실 협동조합을 두 개나 참여를 하고 있는데 한 발을 거쳤다고 하기도 좀 어렵죠.
하고 계세요? 네, 열심히 안 하시죠? 아, 그렇죠.
네.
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일일부터 협동조합 기본법이 시행돼서 전국에 이만 오천 개 정도가 이, 예, 됐는데 한 오십 퍼센트가 잠자고 있어요.
이만 오천 개.
휴먼 협동조합.
음.
예, 그래서 많이 힘든 상황이다.
네.
예.
이만 오천 개는 꽤 많네요.
네.
그 중에 제대로 수익을 내는 거는 어느 정도가 될까요? 우리나라 협동조합이.
한 십 퍼센트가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법인격들하고 한번 비교는 해볼 필요는 있겠으나 어, 당초에 협동조합에 가졌던 기대에 비해서는 좀 낮은 수치다. 이렇게 보이네요.
어, 너무 쉽게 만들게 해놔서, 예, 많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음, 음. 협동, 협동조합을 어렵게 만들어야 됩니까?
글쎄요.
법제도를 좀 강화시켜서.
아니, 아니요. 제 생각은 협동조합을 만들 땐 조금 문턱 있게 하고 없애는 건 조금 간편하게 하고. 근데 지금 반대로 돼 있거든요.
음. 음.
설립은 쉽게 되어 있고 해산 청산은 되게 어렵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음.
예, 조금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바뀌는 것보다는 설립도 쉽게, 해산도 쉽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럼 책임성이 좀,
음, 전 설립은 쉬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업은 법인이 됐든 단체가 됐든 사람들이 자율적으로 만들 수 있어도 되지 않나?
음.
이런 생각이고, 해산도 뭐 자기 마음이지 그걸 왜 어렵게 만들어나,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설립도 쉽고 해산도 쉽고.
네, 저는 그렇습니다. 어떻든 우리는 결사의 자유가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직체도 자유롭게, 사실은 허가, 신고는 다 필요 없고 그냥 만들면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 인류가 거기까지 진보는 못한 거니까 여튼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럼요. 음. 음.
협동조합 기본법을 비롯해서 제반 법제도상에 문제는 혹시 없을까요?
문제가 많죠.
문제가 많다.
네. 어, 네네.
오늘 다 다룰 수는 없으니까.
그냥 간단히, 어, 협동조합만 특혜를 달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음.
주식회사나 다른 법인은 되고 있는 게 협동조합은 안 되는 역차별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예.
한 개만 얘기해 볼래요?
최근에 법 제도 개선된 여성기업 같은 경우에도 다른 주식회사는 다 되는데 협동조합 안 됐어요.
음.
제도 개선해서 여성기업 인증 받을 수 있도록 고쳤거든요.
고쳤어요?
네, 고쳐 최근에.
아, 그럼 원래 협동조합 운영자가 여성 대표면, 여성 이사장이면 여성기업 인정 안 됐던 거예요?
네, 네. 여성기업을 되는 조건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걸 충족하면 협동조합도 여성기업 인증을 해줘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그게 안 됐다고요.
안 됐다고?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법 제도 개선돼서 예, 이제야 됐습니다.
이제야 됐다고?
이런 게 많다는 거죠.
음. 굉장히 불합리하네.
그래서 예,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면 어, 협동조합뿐만 아니라 이제 사회적 경제 전반에 기본법이 없어요.
음. 네.
부처별 칸막이가 되게 많습니다.
협동조합 기본법 있잖아요.
이 기본법은 그냥 기재부에서 하는 거고 행안부 따로, 보건복지부 따로 막 이렇게 해서 여러 복잡스러운 지원제도 속에서 되게 혼란이 많아요.
음. 네.
그래서 예산도 되게 낭비가 많고 협동조합뿐만 아니라 사회적 경제가 전반적으로 발전하려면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제정이 돼야 됩니다.
음.
그래서 재작년에 되게 추웠거든요. 제가 일 인 시위를 했어요.
<laughs> 연구자가 아니고 활동가가 많네.
협동조합 기본법, 협동조합 기본법 제정하라.
네. 음.
아직까지 안 되고 있는데 또 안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사회적 경제 기본법이 제정돼서 협동조합뿐만 아니라 모든 분야의 사회적 경제 조직들이 좀 더 공평하고 조금 발전될 수 있도록 법 제도가 개선돼야 됩니다.
음. 사회적 경제 기본법으로 통합 규율돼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법제도 관련해서는 다음에 좀 더 깊이 얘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협동조합이란 무엇인가에 관련해서 단호박, 네, 윤모린 선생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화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화나지 않았네요. 진짜 목소리도 차분하게.
네. 네. 제가 뭐 얘기하면 화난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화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오늘 <laughs> 네, 일 인 시위를 좋아하시는 활동가 윤모린님 고맙습니다.
하지만 단호박, 토크를 지향합니다.
오늘 윤모린님과 함께하는 첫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이야기, 협동조합의 운영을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 로컬이었습니다.